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엘리바스는 욥에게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어라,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회개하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런 말을 이야기합니다. 지금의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방법과 해결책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이죠. 전후 상황을 제외하고 이 엘리바스의 말을 들으면 엘리바스의 말이 틀린 것 같지 않아요. 맞는 말 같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해야 되고 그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야 되지요. 그런데 이 말이 욥에게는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욥은 하나님과 화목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었고 혹시나 자녀가 죄를 지었을까 몰라 자녀를 위해서 번제를 드리며 회개의 삶을 살았던 인물이 바로 욥이었죠. 그렇게 살아왔지만 욥에게 고난이 찾아온 거예요. 그렇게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말이 위로가 되지 않는 그 이유는 욥의 살아왔던 그 삶의 모습을 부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그렇게 살아왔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왔다는 것을 인정했다면 욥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어라, 하나님과 화목해라, 이런 조언들은 하지 않았을 겁니다. 엘리바스의 이야기는 욥이 죄인이라는 전제를 가지고 하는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엘리바스의 말은 맞는 말 같지만 상황에 맞지 않는 말이에요. 그 대상에게 위로가 되지 않는 말입니다. 마음으로 다가오지 않는 허공을 울리는 그런 꽹과리 같은 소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해결책이나 방법보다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인정해 주는 것이죠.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욥의 상황과 고난을 인정해 주는 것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공감이죠. 친구들이 처음 일주일간은 욥 곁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 자체가 욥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때로는 말하는 것보다 침묵하며 곁에 있어 주는 것이 더 큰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엘리바스의 공감하지 못하는 이 말은 복이 아닌 독이 되는 말이었습니다. 왜 독이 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감이 없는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무너뜨린다는 것이죠. 공감이 없기 때문에 엘리바스와 그의 친구들은 욥에게 위로를 주지 못하고 오히려 상처만 남겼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회개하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살았어요. 근데 그렇게 살아왔던 것이 친구들을 통해서, 무엇보다 자신과 가장 가까웠던 사람들을 통해서 부정당하는 겁니다. 거부당했습니다. 자신 평생 살아온 삶에 대해서 인정받지 못한 겁니다. 그러기에 그들이 말을 할수록 욥의 마음이 무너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세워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위로받고 치유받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를 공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버리신 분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동등됨을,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것을 포기하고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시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를 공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것이 있죠. 바로 공감입니다. 공감이 있을 때 그 말이 위로가 되고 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공감 없는 말은 상대방과의 관계를 무너뜨린다는 것이죠. 관계라는 것은 양방향의 소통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관계가 무너진다는 것은 상대방에게도 독이 되고 나에게도 독이 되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누군가 나에게 공감되지 않는 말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불편할 겁니다. 어려울 겁니다. 받아들이기 힘들 겁니다. 결국에 그것이 반복되면 대립이 일어나고 서로 간의 관계가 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공감하면 어떨까요? 공감하면 관계가 성립되고 공감하면 관계가 세워지는 겁니다. 공감하면 사람을 얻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공감하셨기에 주님과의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된 것이죠. 십자가가 바로 공감이요, 십자가가 관계를 이어주는 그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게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의 삶을 살아갈 때 단편적인 결과만 보고 상대방의 삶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잘한 건 잘했다고 인정하십시오. 공감하십시오. 그러면 서로에게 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 알려드립니다. 누군가를 위로할 때 전심으로 공감해 주었습니까? 마음이 힘든 사람을 볼 때 어떻게 위로해 줄 수 있을까요? 기도할게 라는 말로 다른 사람의 부탁이나 요청을 거절한 적이 있습니까? 이 묵상 질문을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